할렐루야. 우리 찬송 사백팔 장, 사백팔 장 박수하시면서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없이 흐르니 목마름 맛이 없으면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아멘. 우리 사백십일 장 한 장 더 하시겠습니다. 사백십일 장입니다.
우리 박수하시면서 합니다. 아, 내 맘속에 참된 평화 있네. 주 예수가 주신 평화. 시험 닥쳐와도 흔들리지 않아. 아, 귀하다 이 평안함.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이 귀한 평화 내가 받고 보니 내 슬픔이 사라지고 주를 찬양하네. 아, 평화의 임금 예수. 주가 항상 계셔 내 맘속에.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주 날개 아래 내가 사는 동안 이 보배를 빛내리라. 기쁜 그날이 와 주를 만나 뵐 때 아, 그 평화 영원하리. 주가 항상 계셔. 주가 항상 계셔. 주가 항상 계셔. 아, 기쁘다. 주 나의 맘에 계셔 위로하시네. 어찌 내가 주를 떠나 살까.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백이십이 면 출애굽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을 읽겠습니다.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재를 담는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만들되 제단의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지며 그물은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 곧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할지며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제단을 매게 할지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되 산에서 네게 보인 대로 그들이 만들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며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예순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오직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계속해서 이 성막에 관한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우리가 이 성막에 관해 살펴봤던 것은 이 지성소 안에 있을 증거궤를 처음에 살펴봤고요. 두 번째는 성소에 있을 진설병과 등잔대, 세 번째는 이제 성막 지붕을 살펴봤고, 네 번째는 성막의 벽을 살펴봤습니다. 이제 오늘은 이 번제단에 관한 내용인데요. 일단 그림을 보시면서 번제단의 위치를 한번 우리가 파악해 보겠습니다. 저 파란색 네모가 쳐져 있는 바로 부분이 그 이제 번제단이죠. 그러니까 이제 번제단은 성막의 이제 지성소와 성소의 바깥쪽에 이제 있는 그런 바로 장치가 이제 번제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을 보시면 성전 입구를 통과하자마자 번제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입구가 동쪽으로 나 있죠. 그리고 그 동쪽 문을 통과하자마자 이제 바로 보이는 저 제단이 바로 이제 번제단입니다.
여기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마지막 부분에서 나누기로 하고요. 번제단은 어떻게 만드는지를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조각목으로 길이가 다섯 규빗, 너비가 다섯 규빗의 제단을 만들되 네모 반듯하게 하며 높이는 삼 규빗으로 하고. 일단 번제단의 재료는 이제 조각목이라는 나무였습니다. 근데 이게 특별한 게 번제단은 짐승을 불에 태워서 그 희생제사를 드리는 기구잖아요. 그런데 이 불에 태우는 틀을 나무로 만든다는 거예요. 근데 나무로 만들면 사실 안 되는 게 불에 태우면 같이 타버릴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절 말씀이 나오는 건데 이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위에 뿔을 만들되 그 뿔이 그것에 이어지게 하고 그 제단을 놋으로 싸고. 그러니까 이 제단을 나무로 다 짠 다음에 그 위에 놋을 이제 덮어 씌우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한 정보인 것 같아요. 번제단은 나무로 만든다. 그리고 놋으로 덮어 씌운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말씀을 다 정리해서 시각화해 보면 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저런 놋으로 이제 전체를 다 나무로 만든 다음에 놋으로 전체를 싸는, 그래서 번제단과 부속 기구들을 저런 모양으로 만드는 것이죠. 제가 위치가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전체 그림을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성전 입구에 이제 바로 번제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번제단을 지나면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인 성막이 이제 그때부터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번제를 드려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번제단이 입구 바로 다음에 위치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번제단을 지나면 하나님을 만나는 공간인 성막이 있는 것이고요. 번제단에서 짐승의 피 흘림을 통해서 반드시 내 죄를 다 모두 씻고 하나님을 만나러 가야 한다는 것을 저 성막의 기구 배치를 통해서, 성구 배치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저 번제단에서 제사를 드리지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면 다 죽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 입구에 이 번제단을 위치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저 번제단이 쉴 날이 없습니다. 매일매일 번제를 드려도 어, 씻어야 할 죄들이 쌓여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 신약에서 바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는 이제 짐승의 피를 하나님께 드릴 필요가 없게 됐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진 줄로 믿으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붙들어야 할 이름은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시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는 우리의 죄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야 한다는 거예요. 죄를 계속 쌓아놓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는 없다. 죄를 계속 쌓아놓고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이죠. 내가 이 땅에 살면서 연약한 인간이라는 존재로서 짓는 죄들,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했던 모든 죄들을 매일매일 우리가 예수의 피를 의지하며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들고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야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누리며 하나님이 주시는 경륜 안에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예수의 피로만 회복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의 고난주간 부흥의 이름이 이제 피로 회복이잖아요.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회복된다는 뜻인 건데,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나아가야 우리의 죄도 사함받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해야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예비된다라는 것이 바로 이 번제단의 위치가 갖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공동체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이 가정마다 오직 예수의 피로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에게 의지할 것은 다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오직 예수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심으로 우리 성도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의 회복하심, 하나님의 임재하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은혜가 오늘 하루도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